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선행의 능력과 의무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게 17세기에 나온 중요한 문서인데
맞아요. 그중에서도 16장 3절을 중심으로요.
핵심 질문은 이거죠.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그 힘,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는가?
네, 내 안에서 그냥 나오는 건지 아니면 다른 근원이 있는 건지.
자료를 보면 답은 명확해요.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성령으로부터 온다.
자, 근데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냥 뭐랄까 수동적으로 기다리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역할도 분명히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핵심 구절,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6장 3절부터 볼까요?
네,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죠. 선행 능력은 결코 자신에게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성령에게서 오는 것이라고요.
아, 결코 자신에게서가 아니라. 이게 참 강조되네요.
그렇죠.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포도나무 비유 생각나시죠?
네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스스로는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다는 거죠.
이게 그 신앙고백서의 다른 부분, 그러니까 인간 타락 후에 영적인 선을 행할 능력을 잃었다는 내용하고도 연결되는 거군요.
맞아요. 9장 3절 내용과 정확히 이어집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미 구원받은 신자들 있잖아요.
네, 뭐 칭의, 양자됨, 성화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
네, 그런 신자조차도 선행 능력의 근원은 여전히 자기 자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와, 그건 좀 놀라운데요?
능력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에게서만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해서 내 힘으로 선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근원은 항상 성령님이신 거죠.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더 깊어지는 것 같아요. 자료를 보면 그냥 능력을 받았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실제로 선한 일을 하려면 바로 그 순간에 네, 성령 하나님의 실제적인 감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순간이요?
실시간 도움이 필요한 거죠.
아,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처럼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정확해요. 선한 일을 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걸 실제로 해낼 힘, 이 둘 다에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제 무슨 자격증처럼 한번 받으면 끝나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매번 선한 일을 할 때마다 그때그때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능력만 딱 주시고 알아서 해봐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네.
훨씬 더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거죠. 그 행동까지 가능하게 하시는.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어요. 그럼 뭐 어차피 성령님이 다 하시는 거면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런 오해를 하기 쉽죠.
내 노력은 사실 별 의미 없는 거 아닌가 하고요.
바로 그 점을 자료에서도 경고하고 있어요. 성령님께 의존한다는 게 결코 나태로 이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나태함.
네. 혹은 뭐 어떤 신비주의자들처럼 특별한 감동이나 느낌만 기다리면서 마땅히 해야 할 선행의 의무를 소홀히 해서도 안 된다고 하고요.
하긴 빌립보서 2장 12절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하고.
그렇죠. 또 히브리서 6장에서도 부지런함을 엄청 강조하잖아요.
맞아요. 우리의 적극적인 노력이 분명히 요구되는 거네요.
네, 바로 이 지점에서 중요한 긴장관계 혹은 뭐랄까 균형점이 드러나는 거죠.
능력은 성령님께 의존해야 하니까 수동적인 면이 있고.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받은 은혜를 활용하고 부지런히 노력해야 할 능동적인 책임도 있다는 거죠.
디모데후서에서 말한 것처럼 불일 듯하게 해야 하는 책임.
맞습니다. 이 의존성과 책임감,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잘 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성령님의 일인가? 나의 노력인가?
이게 이거냐 저거냐의 문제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양자택일이 아니다.
네, 둘 다라는 거죠. 우리의 노력 자체가 사실 성령님의 도우심 아래서 비로소 가능해지는 거고요.
아, 노력이 성령님의 도우심의 결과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분의 일하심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이자 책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의존하기 때문에 더 노력하게 되고 노력하면서 더 의존하게 되는 뭐 그런 선순환.
네, 정확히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정리해보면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거 아닐까 싶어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힘은 매 순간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이 절대적인 의존을 인정하는 것. 이게 시작이고요.
맞아요. 그게 바탕이죠.
하지만 이 의존이 우리를 그냥 가만히 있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니까 나도 힘써야겠다. 이런 적극적인 책임감.
그리고 부지런한 노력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최선의 노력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걸 기억할 때
네, 그럴 때 부담감 속에서도 좀 자유를 누릴 수 있고 동시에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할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질문을 남겨드립니다.
네.
선행의 능력이 전적으로 성령께 달려있지만 동시에 나에게는 부지런히 행할 책임이 있다. 이 진리를 오늘 하루 마음에 새긴다면 당신 앞에 놓인 선행의 기회들, 이걸 어떻게 좀 다르게 마주하게 될까요?
그 의존에서 오는 어떤 평안함일지.
아니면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로 새로운 동기부여를 받을지, 어쩌면 그 둘 다일 수도 있겠네요.